안 쓰고 총 좀 써가지고
나와요.
이걸로 해라, 이걸로, 그걸로.
왜 많아 지금. 아, 답이 없어. 하나 끄는데 이 정도 걸리는데 다 끝나면
또 안 보네. 여기 한 400짜리 나오면 좋겠다.
하나만 박으면 되니까.
2905.
2903.
오케이, 됐어.
오케이, good. Very good. 먹던 찍을 때도 흔들리니까
그런 것들을 유념해서 어쨌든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그죠?
네.
예. 3반 빼고 여기서 가면 저기 3반 빼고. 자, 그러면 그렇지, 스타터가 여기니까 차 줘보세요.
문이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빼는 거야. 그럼 오른손으로 문 여는 거야.
저희 오른손 열지 왼손 열지가 아니라 얘가 들어가는 장소가 중요한 거예요.
맞아, 그게 제일 중요한
만약 얘가 이쪽으로 오면은 뭐.
자, 못 빼는 거 봐. 짧아서 안 나오잖아. 그러면 그렇지, 보조대를 대가지고.
해보실 분?
이거 좀 짧게 한 4분의 1 짧게 자른 거죠?
짧은 거예요.
54?
딱 54?
네.
그 목수랑 관련된 자격증 같은 것도 국가에서 만들어주려면 이게 어느 정도 이게 토대부터 똑바로 이렇게 쌓아 올라가야 되는데 그게 될 것 같아요. 돼야지, 이게 먼저 돼야지. 이런 데가 많이 만들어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날이 있죠. 날이 얘가 첫 번째 날은 구멍을 뚫어주는 거고, 두 번째 날을 절삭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목답이라고 해서 동그란 거를 이렇게 나무를 끼워보는데 그럼 이게 딱 맞아야 돼요. 그러면 절삭이 예쁘게 돼요.
천천히. 오케이, 좀만 더. 오케이. 그리고 이거 1단으로, 나선 1단으로 해도 되고요. 좀 더 약하게 하셔도 돼요. 약하게 했다가 조금씩 조금씩 더 세게 들어가도 돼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한 4단으로 했다가 튀어나와요. 그러면은 그때부터 한 5단으로 하고 또 6단으로 해도 되고.
이렇게 튕기고 오세요.
하거나 혼자 이제 모여서 얘기 나눌 때 옆저기가 좀 한적하고 조용하고 그런 느낌이 날 것 같아서 응.
구석으로 들어가는 거 좋아하니까.
그런 느낌이 좀 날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드렸습니다.
예. 또 덧붙여서 찬성하시는 분.
여기로 오면 또 들어올 때 바로 보이니까 뚜껑이 하나 만들어주면은 더 그건 좋지 않을까.
뭐 전국에서 막 상담도 오고 또 며칠씩 그 친구들 부모님들 경조사가 있으면 어디 맡길 데가 마땅치 않아서.
근데 실측이 그러면 더 크게 나온 거네.
네. 아, 0.15, 0. 아니, 한 개의 개, 한 개의 크기.
실측으로 실측으로 3피트 3피트 하면 더
마루 하나의 크기가 0.15.
아니,
위에 그런 방법이 있죠. 이거 작업을 다 할까요?
석고를 칠 때 석고상이 잘 나오는지를 봐야지. 석고상이라고 하는 건 뭐지? 석고를 박아야 되는데 허당이면 박을 데가 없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석고가 쭉 서오는데 gable stud가 여기 이렇게 쓰잖아. Gable stud가 쓰면 이쪽 판 gable에다가 박으면 되는데 석고 요 면에서 석고 상이 하나도 없잖아. 감 잡았어요? 잘 이해가 안 돼?
대고 못을 설 자리가 없다는.
그렇지.
여기는 튀어나온 거 못 박는구나. 맞춰가지고.
오케이. 여기 남은 합판 자리 이거 뭐냐? 좀 재줄래?
선 아까랑 똑같이 선
응.
망통 알지?
응.
망통으로 쭉 오고 그런 다음에 망통으로 여기 안에 끼워 놓고, 안 그러면 위를 좀 길게 하고 당겨서 안에 넣고 그런 경우도 있고, 그거는 모양을 뭘로 하든 어쨌든 자기의 디자인으로 가면 되는 거야.
뭐
그러니까 사선을 이렇게 완전 이렇게 주면은 더 잘 돼요.
내일까지 내일까지
얘가 근데 거기만 너무 파면은 또 일자가 안 나오고.
아니.
우선
여기 안 됐어?
네,
지게차. 지게차 같다. 그런 거 아니야?
충분하게 해놓고 내일 와서 마른 다음에 작업을 해야 되겠다. 지금
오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대로 그대로.
그래도 잘했다.
잘했어.
알아요. 한장 지금만 지금 매번
꽃잎의 역할이요.
칭찬이 공부나.
꽃잎의 역할은
저거 누가 만들었지? 까먹으려 하면 형이 옆에서 얘기해줘가지고.
그다음에 꽃 시방이 있잖아요.
고생했는데.
보호하는 게 제일 큰 역할.